요즘 파충류 집사님들 그리고 업계에 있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법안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 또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십 일 강남에서 열리는 간담회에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법안이랑 관계없이 제가 생각했을 때 파충류판을 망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법안만큼 파충류 시장을 망치는 게 있냐 하실 수 있겠지만은 저는 파충류 법안 그 이상으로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파충류 샵은 파충류를 입문하려는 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장소입니다. 입문자분들이 파충류는 어떤 건지, 어떤 아이들이 있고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가장 먼저 배우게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일부 매장에서는 도마뱀들이 잘 관리되지 못해 죽어있고 심지어는 그 시체를 진열하고 손님이 보이는 곳에 방치하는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파충류 커뮤니티만 봐도 그런 사례들을 종종 볼 수 있고, 어디를 갔는데 무슨 시체가 사육장 위에 놓여져 있더라, 렉사에 뼈만 남아있더라, 유리사육장에 개구리 시체만 남아있더라 하는 이야기들을 꽤 많이 들어볼 수 있습니다. 크레스티드게코 주력샵들보다는 다양한 파충류를 다루고 있는 멀티샵에서 이런 일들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저도 비주류들을 아주 소량 사육하고 있고 종이 다양해질수록 관리가 어려워진다는 것과 수입하는 과정에서 약해진 아이들을 받아보면서 개체가 폐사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생명의 탄생과 죽음은 항상 세트이고 부화가 많이 되는 곳에서 그만큼 많은 죽음이 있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방치되어 있거나 사육장 위에 곤충 표본 전시하듯 올려두는 행위는 파충류 입문자분들에게 아, 파충류는 이런 식으로 키우고 대접받는구나와 같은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 레오파드 게코를 방치하다가 백여 마리 가까이 죽고 나머지는 구출되었다는 뉴스를 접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충격적인 사건인 만큼 네이버 메인 뉴스까지 올라갔었고 파충류 커뮤니티에서도 많은 지탄을 받았었죠. 하지만 커뮤니티에는 이런 사진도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사진을 자세히 보면 레오파드 게코 수십여 마리가 비쩍 말라 한 곳에 몰아져 있습니다. 끊어진 꼬리가 네 개 정도 보이고 심지어 한 아이는 다른 아이의 꼬리를 먹고 있죠. 비쩍 마른 몸 상태를 봐서는 그저 살기 위한 몸부림으로 보입니다. 그냥 한편의 지옥도나 다름없는 장면입니다. 통 안에 방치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나 그 전부터 개체들의 관리가 엉망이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뉴스에서 개인이 키우다가 방치한 것과 파충류를 업으로 삼으면서 개체들의 케어를 방치한 사람, 뭐 결과는 같지만 저는 후자가 훨씬 더 나쁘다 생각합니다. 생명을 소중하게 다루지 않는 것을 떠나 이 행위 자체를 떳떳하게 생각하고 손님들이 보이는 곳에도 내놓음으로써 본인이 파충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인지 드러낸 것이니까요. 하지만 이 게시글은 엄청난 조회수에도 공론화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커뮤니티 회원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샵에서 이런 지옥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비슷한 일들을 목격하거나 경험한 적이 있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 또한 오래된 파충류 샵에서 피규어처럼 진열된 말라 비틀어진 dart frog 시체들을 본 적이 있으며 렉사 한동 전체가 거의 죽어가다시피 하는 그런 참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원래 파충류 샵은 그런 거구나 했었지만 다른 파충류 샵을 돌아다니다 보니 그게 아니란 걸 알게 되었죠. 이런 일들이 규탄받지 않는다면 오늘도 어딘가에서는 이렇게 방치되어 죽어가는 아이들이 생겨날 겁니다. 그곳이 샵일 수도 있고 개인 사육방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생명 경시 문화는 파충류판에 대한 이미지를 갉아먹고 시장을 좀먹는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로 또 뉴스에 나오고 언론의 관심을 받는다? 그건 또 새로운 파충류 법안이 나오는 밑바탕이 될 것이고 그 법안은 또다시 파충류판을 억제할 겁니다. 물론 저도 파충류 관련 법안이 단순 이런 문제로 생겨나는 게 아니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세금 문제도 있을 거고 국내 생태계 보존 목적도 있을 거고 그 외 단체들의 이해득실 문제도 있겠지만 적어도 그런 법안이 만들어질 구실을 안 주는 게 좋으니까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좀 더 비일비재했고 요즘에는 그래도 강아지 고양이 펫샵처럼 깔끔한 곳들이 많아졌지만 파충류 문화도 조금 더 발전해서 이런 모습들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크레산도였습니다.